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오늘 금양로 기도회 저희들 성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기 전에 먼저 주의 말씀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아멘.
말씀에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악한 것들은 예수 이름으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천군 천사 동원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님 거룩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의 보 주님의 보혈 보혈의 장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거룩한 제사 흐르고 있네 흐르고 있네 귀하신 주 보혈 기쁨으로 노래 부르며 영원하시겠네. 성령 성령으로서 승리의 삶 마가다락 마가다락방 주님의 제자 넘치고 있네 넘치고 있네 성령의 폭포수 주님 주님 안에서 승리 내 것일세. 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시는 영혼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로 이십 절. 설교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구 절 말씀 가지고 하겠어요. 구 절 한번 구 절 읽으세요. 시작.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저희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십구 절 시작. 십구 절 시작.
주여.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아멘.
거기 나오잖아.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아멘.
오늘 이제 설교 제목을 그 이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닮아가자. 할렐루야.
십구 절.
라는 이제 그 제목을 갖고 말씀 전할게요.
아멘.
이제 목사님들이니까 이제 설교를 잘해야 되죠. 설교를 조직을 잘해야 돼.
유비유에서 배우면 틀림없어요. 제대로 배우고.
아,
근데 그저 한 시대 세상에 넓다 하고 다녔어. 그러니까 복음을 들고 다 다녔어. 여러분들이 영적 지도자를 잘 만나야 돼.
할렐루야.
멘토가 없으면 큰 일을 할 수 없어요. 첫 번째 포인트는 십이 절 말씀. 몇 절?
십이 절.
십이 절 읽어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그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십이 절에
너희도 나와 같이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되기를
그러니까 나를 나한테 배워라. 그런 말이에요. 나한테. 자, 이제 사도 바울은 영적 지도자잖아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단으로 막 넘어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예전에는 율법주의자였는데 지금은 예수를 영접하고 나서 복음의 진수를 한다. 복음의, 복음의 비밀을 알고 있다.
음.
그래서 나한테 배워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영권 있는 사람이 된 것은 루스드라에서 큰 역사가 일어났죠. 그래서 이제 소경이 눈을 뜨게 되고 안진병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돈을, 돌을 들고 사도 바울을 때린, 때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돌멩이에 맞고 피를 흘리면서 피신한 데가 갈라디아 지역이에요. 지금 갈라디아 교회를 간 거예요. 첫 번째 생각할 것은 뭐냐면, 육체는 약하지만 복음으로 사는 바울을 배우자. 사도 바울을 배우자. 몸이 약하지만.
그래서 이제 이 절 말씀에 뭐라고 하는지 한번 읽어봐요. 시작.
십삼 절, 십삼 절.
아, 십삼 절 시작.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을 인하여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할렐루야.
아멘.
그 이제 자기 약한 부분을 드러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약한 것을 드러내는 것이 쉬운 게 아니야. 우리 최 목사님도 암이지만 내가 암이라고. 근데, 근데 고쳐지는 거야. <laughs> 고쳐지는 거야. 그래야 기도할 수가 있지.
아멘.
응, 기도할 수. 사도 바울이 이제 자기 약한 부분을 드러내요. 드러내.
아멘.
우리가 이제 사역자로서 드러날 것을 드러내야 돼.
아멘.
그래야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크게 사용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또 읽어보세요.
십사 절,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아멘. 그 갈라디아 교인들이 복음을 접하고 나니까 너무 기뻐. 그냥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몸은 약하지만 천사와 같이 예수님 같이 영접을 한 거예요.
예수님 같이 영접을 했다.
아멘.
내가 여기 저 은혜 한인교회 처음에 왔을 때 그 사람들이 그 성도들이 이렇게 영접을 잘하더라고. 그냥
예수님 같이 영접한다.
예수님 같이 영접한다고 그러면서 방을 비워주고 대접을 하고. 근데 참 은혜가 되더라고. 근데 집사님은 열심히 충성을 하는데 아이가 그 마약 중독자야, 마약. 근데 보니까 그 교인들이 그런 사람이 많더라고. 또 이게 몇 군데 갔는데 세 군데 갔는데 다 똑같아. 마약에 애들이 그렇게 어렵더라고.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너 여기서 한번 해보지 않겠냐 그러더라고. 기도하는데. 그래서 이제 전단지를 좀 만들어가지고 그날 뿌리고 그 성복교회인가 그때 부흥회를 내가 했지. 그랬더니 한 삼십 명 모였어요. 그러니까 맨, 맨 땅에 헤딩한다고 했지. 그리고 뭐 그 마약 중독자, 또 알코올 중독자, 그런 중독자들 치유한다고. 그때 뭐 신유 역사가 많이 일어날 때니까 방송을 내고 신문을 내고 이제 전단지를 뿌리니까 한 삼십 명, 그 삼, 사십 명 모인 것 같아. 그때 이제 우리 집사람이 이거 이제 반주기 가지고 찬양을 하고 내가 설교하고 부흥회를 했어. 그땐 세미나가 아니고 부흥회를 했어. 그때 은혜를 받으니까 헌금도 많이 오고 많이 나오고 또 우리 집사람 양 옷을 그때 그 무슨 옷이야?
니트.
어, 니트 두 벌을 어떤 교인이 사주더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아멘.
능력 역사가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와. 그리고 이제 치유 역사가 그 자리에서 막 일어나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앞으로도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해 주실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이제 십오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십오 절. 몇 절?
십오 절.
십오 절 읽어 시작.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를 주었으리라.
아멘. 갈라디아 교인들은 얼마나 그 사도 바울을 잘 섬겼는지 눈을 빼서라도 섬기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눈이 잘 안 보셨나 봐. 그러니까 눈을 빼게, 빼서 섬기겠다. 그럼 두 번째 이제 포인트는 십육 절이에요. 십육 절 몇 절?
십육 절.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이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거짓 선생을 멀리하라.
거짓 선생을 멀리하라.
멀리하라.
거짓 선생을 멀리하라. 그러니까 이단들을 경계하라. 그런 말이에요. 이단들하고는 짝하면 안 돼요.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선을 닦아야 된다.
아멘.
그게 이제 우리 보수교단의 특징인데 이단하고는 인사도 하지 말라. 인사. 아는 척도 하지 말라. 지금 이제 지금 시대는 이단이 뭔지 몰라요. 하도 많으니까. 그 내용이 이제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까지 한번 십칠 절, 십팔 절 읽어요. 시작.
저희가 너희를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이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 붙여 너희로 저희를 대하여 열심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여 쓸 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아멘.
아멘.
여기 열심은 그 사도 바울을 비판하는 거예요. 비판. 금방 좋았다가 사도 바울이 그 코가 못생겼잖아요. 추남이에요. 추남. 얼굴이 못생겼어요. 그 나는 그래도 얼굴이 이쁜데 그 사도 바울은 얼굴이 추남이에요. 추남. 또 말더듬이, 말, 말을 잘 못해. 그 우리 그 안명동 목사도 처음에 올 때 말더듬이 했는데 요즘에는 말 잘하잖아.
음. 맞아. 기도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아멘.
말을 잘하는 거예요. 우리 그 이인심 목사님 보니까 불이 떨어지고 능력이 없어 강해야 한다.
음. 어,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제 설교의 기름 부음만 받으면 세계는 나의 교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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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는 나의 교구야. 하나님 쓰실 때 이게 보면 얼마나 바쁜지 몰라. 그때는 뭐 준비할 시간이 없어요.
음.
그 내가 전성기 때는 일 년 오십이 주인데 칠십 회나 팔십 회 정도. 일주일에 두 군데 갔는 데가 많았어요. 부흥회를. 그렇게 하나님 막 쓰셔. 그 나, 내가 그 사람 이름도 모르는데 전화가 와. 어, 부흥회 좀 해달라고.
음.
그리고 이제 떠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도 이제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아멘.
불, 불을 받아야 돼, 불.
아멘. 아멘.
성령의 능력밖에 없어.
아멘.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능력. 아멘.
세 번째 포인트는 이제 십구 절이에요. 몇 절?
십구 절.
십구 절 크게 읽어요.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려면 해산의 고통이 있어야 된다.
아멘.
해산의
아멘.
하나님을 쓰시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그 어려움 속에서 딛고 일어나. 뭐 기도를 남몰래 한다든가 성경을 깊이 본다든가. 그래서 이제 자기 것을 만들어 놓으면, 놓으면 준비를 많이 하면 하나님이 한 시대 여러분들을 사용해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럼 다시 한번 십구 절 읽어요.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해산한 수고. 그러니까 땀 흘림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 봉사도 열심히 이렇게 하시다 보면 길이 열려요. 길이.
아멘.
그러니까 몇 사람 안 왔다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교회는 꽉 찬다.
아멘.
일천 명 이상 모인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 기도를 해야 돼.
아멘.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사례비는 다 줄 거야. <laughs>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이제 충성해.
일당백.
아니 이제 우리 최진영 목사님도 내가 봉급 줘야 될 것 같아요. 어려, 어려우신 것 같아요.
할렐루야.
열심히 우리 충성해서 하나님께 놀라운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날마다 기도하며 찬송하며 성경을 보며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육체는 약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